정말 clear한 오늘 하늘.
오늘의 오오티디 체크. 내 옷이 자주 보이는구만. 좀 더 빨리 걸어. 좀 더 빨리 걸으라고. 오늘은 마지막 날이니까. 빨리 걸어.
빨리 걸어. 어머, 마멋이잖아.
어머, 마멋이잖아. 어느 것을 먹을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띵동띵동 도시락을 밤이래도 도도도도도.
어떤 프레첼?
프레첼. 그냥 기본? 이걸로 먹을까? 기본 조그만한 거? 어때?
그래, 그래.
치즈 말고 좀 느끼할 수 있으니까.
And one pretzel?
One cheese pretzel, salty pretzel. Salty bread.
Just, just salty, please.
Salty.
다시.
맛있어. 내가 아주 좋아하는 맛이야. 요거는 너 거야. 너 거 조금 남겨놨어. 맛있게 먹어.
오! 수네가. 왜 닫았어? 집에 가서 혼자 몰래 먹으려고?
집에서 이제 슈타이제, 라이제 이런 데 가면 돼.
기차표 잘못 끊고.
그래도 나한테 안 혼난 게 어디야.
그래, 카드가 두 개 생긴 걸로 해.
그래. 이렇게 하자.
저 가족 좀 부럽다.
가족 다 같이 와서?
응. 이 좋은 거를 다 같이 오잖아. 그치?
부끄러워?
아니, 부끄럽지는 않고 조금 안타깝다고 해야 할까? 아니, 왜 길 가다가 갑자기 바지를 벗고 그래?
왜 영상? 아니, 왜 영상을 찍고 그래 갑자기?
아니, 아니 이렇게 무대 위까지 올라가서 누가 이렇게 무대 위에서 바지를 벗어? 응? 공연 음란죄. 음란죄? <laughs> 아, 이 아저씨 진짜. 그렇기 때문에.
음. 어?
왜?
좀 왼쪽으로 와봐. 마테호른 갖고 있어. 걸어.
어?
<laughs> 어.
셋이야 우리? 이래? 동행 구합니다. 지워졌어.
슈텔리제 찍고
그린디에제로 go go!
그린디제로 고고. 야호.
아까 슈텔리제에서 참참하게 낚아오시고 겁에 잔뜩 찔려가지고 가자. 다칠 것 같아.
왜 그래?
기분이 나빠.
기분이 왜 나빠?
발을 만져보라고, 내 발을! <laughs> 다 젖었어.
다 젖었네.
다 젖었어. 무릎
방금 강 건너다가 물에 빠졌어.
물에 빠졌어. 칙칙거려. 맨발로 걷고 싶다.
그래.
어쩌다 보니까 강을 네 개를 봤네. 근데 진짜 못 해볼 진귀한 경험이야. 어? 방금 찍고 있었어? 정말 못 해볼 진귀한 경험이에요. <laughs> 아. 지쳐있는 우리한테 선물 같은 셔틀. 좀 더 걸을 수 있습니까? 아, 옆으로 걷는다는 얘기하면 주먹질을 하겠다. 뭐 이런, 이런 <laughs> 제스처인 것 같은데.
결국 또 체르마트로 내려가기 강. 어머, 저희 다 타도 괜찮나요?
아, 네네네. 저 혼자 왔어요. 네, 여기, 여기 앉으세요.
저도.
혼자 오셨어요?
네, 저 혼자 왔어요.
아, 여자친구 혹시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여자친구 없어요?
네.
저도 없어요.
뚜뚜루뚜 뚜뚜루.
뚜루.
그냥 팔 점 오 프랑, 둘이 합해서 십칠 프랑.
멍청 비용 팔, 팔 점 오 프랑? 어, 십칠 프랑 날리고
그리고 어, 집 가는 중.
덕분에 티켓은 세 개나 생겼지. 똑같은 게 세 개나 생겼어.
괜찮아?
뭐?
다리.
아, 아니, 안 괜찮아. 헐렁헐렁거려.
헐렁헐렁해?
어. 아, 힘드네요.
요거트 아이스크림 정말로.
한국에서도 먹어봐야겠어. 너무 맛있어. 그지?
레스티.
레스티.
레스티. 오. 이건 부피도 작으니까 그냥 가방에 사이에 그냥 슉슉 한 몇 개씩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
음. 음.
레스티.
짠. 궁금하다.
어, 근데 많이 찢어지네.
이게, 이게 완전 그냥 전처럼 되기가 어렵네.
어, 이게
요령이 있을까? 응?
세 개만 사도 될 것 같은데? 그게 그렇게 안 좋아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너무 많이 구워진 것 같아. 응, 응.
선물하면은?
이게 뭐야? <laughs> 무슨 맛이냐면 일반적인 감자전 맛은 아닌데
음.
자주 먹는 우리가 먹는 포테이토 칩 있잖아.
음, 어, 맞아, 맞아.
그거를 음식화한 맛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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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정확해.
응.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니, 모닝 러닝 중인데 <laughs> 누구세요?
어제보다 더 빨개.
어.
내가 방금 어제 사진 봤거든?
음. 어제는 약간 하얬다고 해야 될까?
음. 제인이 차린 밥상, 아침 밥상.
그렇다고 하기엔 너무 허접하긴 한데. 얼른 먹자.
너무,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이런 걸 보고 약간 진상이라고 하지.
진정한 후광이네.
빠바밤.
이런 거? <laughs>
음. 빰빰빰빰. 이런 거.